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우일랑 전략팀장이라고 합니다. 예, 일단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도 찍어드리고 있어서 기존의 제 영상과 내용적인 부분에서 상당히 일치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영상에서 가장 중요시 여겨드리고 있는 부분은 전체적인 숲을 보면서 투자하는 것을 권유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종목에 개별 이슈가 없다면 시황을 중점적으로 풀어서 말씀을 해드리고 있어요. 주식은 언제까지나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를 파악하면서 투자를 하셔야만 일일일비하지 않고 건강하게 오랫동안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는 갑작스러운 주가 변동에 따라서 제 기술적 분석도 변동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 바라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유월 십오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각 열 시 사십이 분 지나고 있습니다. 엠게임이라는 종목 가지고 와봤고요. 종목 코드번호 공오팔육삼공 되겠습니다. 네, 엠게임은 시가총액이 천오백구십오억 원 정도 되는, 네, 코스닥에 있는 종목입니다. 엠게임 현재 관련되어 있는 이슈로는 이제 메타버스가 되겠는데, 메타버스 후발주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메타버스 관련해서 많은 종목들이, 예, 상승을 하는데, 한빛소프트가 이제 그 중에 좀 강한 흐름을 보여주는, 예, 한 명, 예, 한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이제 종목들이 있습니다. 예, 뭐 알체라도 있겠고요. 그리고 선익시스템, 예, 선익시스템도 이제 강한 흐름을 보여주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이제 선익시스템이라던가 한빛소프트 이런 애들은 이제, 어, <clears throat> 어, 메타버스 대장주로서 이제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제 등락폭이 굉장히 심합니다. 반대로 근데 엠게임 같은 경우는, 네, 대장주가 아니고 후발주자다 보니까 조정을 받을 때도 약간만 조정을 받고 상승을 할 때도 약간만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일단은 이제 조정을 약간만 받는다는 게 저는 그게 가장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너무 등락폭이 심해지면은 멘탈이 굉장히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근데 한 번 상승을 할 때 같이 좀 이제 더 많이 상승을 하진 못하지만 그래도, 네, 그거에 준하는, 네, 후발 주자로서 상승을 하니까 이게 조금 더, 예, 멘탈적으로 좀 관리를 하면서 투자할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라고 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clears throat> 예, 그리고 이제 현재 뭐 메타버스 관련해서 이슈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조정을 좀 길게 가져가고 있는 부분인데, 예, 미래 산업 중에 하나예요. 그 메타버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절대적으로 이제 그 전망이 없는 종목이 아닙니다. 비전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사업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네, 좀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호재적으로 겹쳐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과거에 뭐 연봉으로 봤을 때나 이제 뭐 월봉으로 봤을 때, 주봉으로 봤을 때도 이렇게 이거, 이것만큼 준하는 거래량이 터진 적이 없습니다. 예. 이것만큼 거래량이 터진다는 것은, 네, 일단 누군가의 개입이 필요한 거고, 필요한 거고, 여기에서 있던 개입이 아직까지 물량이 나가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예, 여러 가지 부분에서 아직까지 예, 여기에서 뭐 따지 굳이 뭐 액션을 따로 취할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보유 중이신 분들은 네, 그냥 진득하게 가져와 보시는 게 어떠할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네, 저, 제 스타일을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오늘은 이제 어떤 식으로 좀 흘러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동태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개인 투자자분들 거래소에서 이제 코스닥에서도 양매수 중이고요. 그리고 기관에서는 네, 연기금만 좀 매수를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선물이고 현물이고 다 팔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콜옵션은 좀 사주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크게 의미 있는 네, 수급은 아니라서 좀 무시를 하겠고, 그리고 이제 달러 선물만 사주고 있다는 부분이 어느 정도 이제 증시를 바라보는 데 있어서 어, 좀 긍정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 예, 그 부분에 있어서 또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왜 얘네들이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 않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미국 증시 살펴봐야 될 텐데, 나스닥이 일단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예, 일단 나스닥 사상 최고치 기록을 했고, 에스앤피 오백도 예, 전 최근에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clears throat> 반대로 이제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하락을 해서 마감을 했어요. 일단 기술주들이 강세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나스닥이 강세를 보여주었는데 사상 최고치를 달성을 한 건데, 애플 그리고 넷플릭스, 페이스북, 아마존 이런 애들이 이 퍼센트 안팎씩 상승을 하면서 나스닥을 최고치로 경신을 해주었습니다. 일단은 이제 채권금리가 하락을 하면서 투자자들이 성장주와 기술주에 다시 한번 몰리는 매수세를 보여주었고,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시점에서 예, 오늘 십오 일이죠. 십오, 십육 일에는 어떤 게 있냐면 에프오엠씨 결과가 있습니다. 예, 월간의 에프오엠씨 결과에 주목을 하고 있는데, 지금 뭐 어, 경제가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있어요. 실제로 미국 같은 경우는 일자리 수가 이제 백만 개 이상이 창출이 되었다고 하고, 예, 그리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점점 감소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예, 코로나십구가 터지고 나서 이제 최저치를 기록을 하고 있다고 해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취직을 하고, 그리고 소득이 생기면서 그에 따른 이제 소득으로 이제 보복 소비라고 하는데, 예, 소비 심리가 살아나면서 이제 물가도 같이 상승한다라는 거겠죠. 예. 일단 이제 사람들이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서 그 그거에 만큼 이제 공급이 따라줘야 되는데 수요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이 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연준은 제로로 이제 금리를, 기준금리를 동결시켜 왔었는데 지금 이렇게 경기가 회복함에 있어서 좀 긴축을 조기적으로 진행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우려스러운 부분이 반영이 되고 있다라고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이유로 지금 외국인들이 예, 현물, 선물 다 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히려 달러 선물만 좀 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금을 어느 정도 들고 계시는 게 지금 현재로서는 좀 맞다라고 보고 있고, 예, 뚜렷한 이제 방향성이 전환이 된다면 그때 현금을 좀 투입을 시켜서 투자하시는 게, 투자하시는 것도 늦지 않다. 주식시장은 죽기 전까지 평생 열리기 때문에, 예, 지금 조급해서 빨리 급등하는 종목에 올라타기보다는 앞, 저 약간 이제 증시의 방향성을 조금 더 공부를 하고, 그리고 앞으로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에 대해서 예, 판단을 한 다음에 투자를 하시는 게 예, 오랫동안 건강하게 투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좋지 못한 흐름을 좀 전체적이게 이제 좀 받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일단 오늘 증시가 어, 뭐 하락하는 것도 아니고 상승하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뭐 보합권에서 좀 머물고 있는데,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예, 보합권에 있죠. 예, 코스닥은 이제 좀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좀 많이 올라왔었고, 예, 바이오 종목들 위주로다가 좀 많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이제 어, 정치 테마주 관련해서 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어제 좀 많이 상승을 했는데, 예, 오늘 좀 눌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예, 건강한 조정을 좀 받고 있다라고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닥 이렇게 조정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엠게임 지금 현재 제가 설정해드린 팔천 원 구간에서 <clears throat> 지지를 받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현재 움직임 굉장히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수급적인 측면에서도 외국인들이 조금씩 담아주고 있기 때문에 세력은 분명히 있어요. 이 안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 시점에서 예, 일일 일비하실 이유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예, 개인 투자자분들 어, 투자하시는데 도움을 많이 드리고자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오늘의 주식 이슈에서 여러 가지 부분을 좀 공부하실 수가 있어요. 예, 장초반 강세 종목에서 오늘 장, 장 초반에 강한 흐름 보여주는 애들로다가 list up을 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단기 트레이딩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참고하시면 네, 될 것 같은 부분 되겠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도움 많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은 내용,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